iOS16에서는 사람 또는 사물을 길게 눌러서 배경을 분리할 수 있는 기능이 추가되었는데요. 이 기능을 이용해서 배경이 분리된 사진을 새로운 배경과 합치고 아이폰의 배경화면으로 만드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인물이 촬영된 사진과 배경으로 사용할 이미지를 준비하는데 배경은 색상이나 패턴을 이용해서 만들어도 되니까 꼭 따로 준비하지는 않아도 괜찮습니다. 사진이 준비되었다면 인물 사진에 사람을 길게 누르고 주변 테두리가 하이라이트 될 때 손을 떼면 메뉴가 팝업되는데 공유 버튼을 탭하고 이미지를 저장합니다. 사람만 분리된 이미지가 저장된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 이미지는 배경이 투명하게 저장되었습니다. 이제 새로운 배경을 만들고 이미지를 합쳐줄 앱이 필요한데요. 유료 앱을 구입할 필요는 없고 앱에서 제공하는 무료 기능으로도 충분히 할 수 있는데 앱스토어를 열고 사진 합치기로 검색하면 여러 개의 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먼저 시청 중이신 영상은 앱에 유료 광고가 포함되어 있지 않고요. 퍼펙트 이미지라는 앱을 이용해서 진행하려고 하는데 여러 개의 앱 중에서 이 앱을 선정한 이유는 무료 체험을 거의 요청하지 않고 광고 시청만으로도 필요한 기능을 모두 사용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앱을 설치하고 설치가 완료되면 실행합니다. 붓 모양의 아이콘을 탭해서 배경화면 만들기를 시작하면 배경 만들기와 사진 편집하기 중에서 선택할 수 있는데요. 먼저 배경 만들기를 해보겠습니다. 하단에 5개의 메뉴가 확인되는데 먼저 배경의 사이즈를 아이폰의 화면 사이즈와 동일하게 지정하고요. 배경은 단색이나 그라디언트 등의 색상을 채울 수 있고 제공되는 여러가지 패턴 중에서 선택할 수도 있는데 저는 줄무늬 패턴으로 하고 버튼을 한 번 더 탭해서 패턴의 사이즈도 조절하겠습니다. 완료하고 사용하다를 선택해서 다음으로 넘어가면 글씨를 추가하거나 이미지에 효과를 줄 수 있고 브러쉬를 선택해서 선을 그리거나 브러쉬 패턴을 선택하고 크기를 조절한 다음에 패턴을 뿌리듯이 그릴 수도 있습니다. 수정이 필요하다면 언제든지 취소한 다음에 다시 그릴 수 있고요. 마음에 들게 그려졌다면 다음으로 배경을 분리한 인물 이미지를 추가하겠습니다. 더하다를 선택하고 플러스 버튼을 탭한 다음에 이미지를 선택해서 추가하면 사진의 모서리의 조절 버튼을 확인할 수 있는데 크기를 조절하고 적당하게 위치를 잡습니다. 다음은 여러가지 모양의 스티커를 붙여서 이미지를 더 재밌게 꾸밀 수 있고요.
저장한 다음에 완료하면 첫 번째 배경화면을 만들었습니다. 이제 홈 버튼을 탭해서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고 이번에는 배경 이미지를 활용해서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최근 항목으로 들어가서 준비했던 배경 이미지를 먼저 선택하고 나머지 과정은 앞에서와 동일하기 때문에 빠르게 진행하겠습니다. 브러쉬를 이용해서 배경 이미지에 어울리는 패턴을 그려넣고 인물 사진을 더하고 적당히 위치시킨 다음에 재미난 스티커를 붙여서 제작을 마쳤습니다. 저장한 다음에 완료하면 두 번째 배경화면을 만들었네요. 이제 사진 앱을 열면 저장된 두 개의 배경화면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알림센터를 열고 길게 눌러서 배경화면 편집 모드로 들어간 다음에 새로운 배경화면을 추가하고 만들어진 배경화면을 선택해서 적당하게 조절하고 완료하면 내가 좋아하는 사람의 사진이 아이폰의 배경화면으로 만들어졌네요. 시청자분들도 모두 마음에 드는 배경화면으로 완성하셨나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